하성제일뉴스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해피타임 모임이 주일 오전 8시 10분 또는 주일 오후 12시 10분 카페에서 있습니다. 주일 예배와 새벽 기도회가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 생중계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코로나19 종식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합시다. 교회에서는 매일 매시간마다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방명록, 발열 체크, 손소독, 식음료 금지, 거리두기, 개인위생 또한 우리가 함께 철저히 지킵시다. 1에서 6 각 여전도회 모임이 오늘 주일 2부 예배 후 본당에서 모입니다. 지역섬김 청소봉사에 함께합시다. 오늘 1부 예배 후 교회 주변 청소를 출발합니다. 담당은 김영태 회장님, 전경숙 회장님이십니다. 지역섬김 반찬봉사를 통해 매주 수요일 이웃사랑을 실천합니다. 건축 광고입니다. 필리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교회가 건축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잘 건축되어지길 기도해 주세요. 남전도회에서 교회 화단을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수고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윤종선 안수 집사님과 이은영 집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삼흥 떡방앗간이 지난주 화요일 방송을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자전거 전도팀의 정기 라이딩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함께하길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이주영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로 오신 이기한 목사님께서 영유아부와 청년부 그리고 행정을 담당하십니다. 앞으로 이기한 목사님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온라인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의 차는 최정혜 집사님, 최경순 성도님 해피타임 수료 감사로 섬깁니다. 이것으로 하성제일 뉴스를 마칩니다.